시편 136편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시편 136편 가운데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 한 가지가 무엇인 줄 아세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표현이 시편 136편이 26절로 되어 있는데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말이 몇 번 나오는가? 26번 나와요. 무슨 말이죠? 한 구절도 빠짐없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 왜 그럴까요? 그 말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만큼 귀하기 때문이, 아니 그만큼 놀랍고 그만큼 강조할 필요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도대체 여호와 인자하심이 어떤 것이기에 시인이 그렇게 여러 번 그것을 언급하고 있을까? 이 사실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이 시편 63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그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편 63편 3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보다 낫다고요? 생명보다 나음으로. 이처럼 주의 인자하심이 귀한 것이기 때문에 시인은 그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찬송도 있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 여러분, 이 세상에 생명보다 나은 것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생명이에요. 그런데 시인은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주의 인자하심. 주의 인자하심이 내 생명보다 더 귀하다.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26절로 된 시편 136편을 기록하면서 한 절도 빼지 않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감사하고 있고 찬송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상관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필요 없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 단 한순간이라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저 여러분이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는 이유도 무엇 때문에? 나를 향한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이에요. 오늘 내가 나 될 수 있는 이유, 오늘 내가 이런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이유, 그것이 결국 무엇 때문이라고요? 나를 향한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이다.
우리야 너무나 부족하니까 당연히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도 없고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처럼 부족한 사람들만 그렇습니까? 아니, 성경에 나타난 여러분들이 내가 가장 존경하는, 내가 가장 본받고 싶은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마찬가지. 그처럼 위대한 사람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는 그렇게 위대하게 될 수 없어요. 저보고 성경에서 가장 존경하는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요셉을 꼽고 싶어요. 그런데 그 요셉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었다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셉이 요셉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이었어요. 창세기 39장 21절에 분명히 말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팔려갔잖아요. 그런데 죽임을 당하는 것이 마땅한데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죠. 여러분, 그것도 무엇 때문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이었어요. 팔려가서 잘 사는 것 같더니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죠. 그런데 그 감옥 안에서도 주인의 인정을 받아서 그 가정의 모든 일을 책임지는 자가 되고, 또 그 다음에는 어때요? 그보다 훨씬 더 심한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까지 갇히게 되었는데도 그 간수장의 눈에 띄어서 오히려 인정을 받는 그 모든 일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이었다. 방금 읽었던 그 말씀이 그 사실을 이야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 일들이 우연이 아니, 아, 요셉이 정말 얼마나 성실한 사람이었길래, 아니, 그것도 사실은 진짜 이유가 아니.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요셉이 요셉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요셉이 요셉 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를 생각해 보았죠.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다. 요셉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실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보았다 하는 걸 생각해 보았어요. 그런데 요셉이 요셉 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바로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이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그에게 더해졌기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수 있었던 것도 결국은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이었어요. 그 인자하심이 없었다면 요셉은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혹시 뭐 지극히 적은 것 하나라도 잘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혹은 잘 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이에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없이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행할 수 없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지극히 적은 일 한 가지도 할 수 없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단 하루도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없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사실을 깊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는 뭐라고 고백한 줄 아세요? 우리 그 고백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 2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우리 이 말씀 너무 잘 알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의 인자가 무궁하심으로 내가 오늘도 죽지 않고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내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오, 하나님이 나를 또 하루 살려주셨군요. 하나님께서 내게 또 하루를 주셨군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늘 말씀드리듯이 이 새벽 예배에 나오는 여러분들은 특별히 이 은혜를 날마다 느끼고 깨달아야 돼요. 아침에 일어날 때 하나님 또 나에게 하루를 더 살려주셨군요. 특별히 이 하루 첫 시간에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내게 새로운 하루를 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십니까? 나를 향한 당신의 인자하심이 날마다 새롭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기만 한다면 저 여러분의 삶은 정말 요셉과 같은, 아니 성경에 나타난 그 어떤 위대한 인물에도 뒤지지 않는 그런 멋지고 아름답고 축복된 삶이 될 수 있을 것이. 우리를 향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크든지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물론 그 잘못을 책망하시죠. 그러나 그 책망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수렁에서 건져내달라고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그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높은 곳, 더 좋은 곳으로 우리를 올려주시기까지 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는 이런 인자함을 우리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도 조금씩은 맛볼 수 있죠. 내가 뭔가를 잘못했어요. 부모님께 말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실은 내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모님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다 알고 있었다, 말해줘서 고맙다 하면서 오히려 안아주시고, 어쩔 때는 좋은 식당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사주기도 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용돈 좀 주면서 너 필요한 거 있으면 사라. 나는 내가 잘못했다고 부모님께 용서를 구했는데 오히려 칭찬을 받고 오히려 맛있는 음식을 사주시고 용돈까지 쥐어주시는 그런 부모의 은혜, 그런 부모의 사랑을 느낄 때가 있죠. 부모도 그럴 줄 알아요. 하물며 우리 하나님, 인자하심이 풍부하신 하나님, 인자하심이 무궁하신 하나님. 우리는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신다? 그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를 어려운 가운데서 건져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를 어떻게 더 좋은 곳, 더 높은 곳으로 올려주시기까지 하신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이. 여러분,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 단 1초도 살아갈 수 없어요. 오늘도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기 있어요. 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세요. 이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온전히 맡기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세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보세요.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 가운데 어떤 잘못이 있다면 용서해 주실 것이고, 혹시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그 어려움 가운데 건져내 주시고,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를 더 좋은 곳, 더 높은 곳으로 올려주실 것이, 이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함께 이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